안녕하세요. 무서운 픽션 스토리 Ctory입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무서워지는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불이 꺼지지 않는 집입니다. 그날 밤 나는 도시를 떠나기로 했어. 계속 반복되는 불빛, 그 속에서 점점 내 얼굴을 잃어가고 있었거든. 기차표를 샀어. 하지만 기차는 오지 않았지. 역의 시계는 여전히 4시 13분. 그때 누군가 내 뒤에서 말했다. 기차는 여기 안 와. 넌 아직 불이 꺼지지 않았잖아. 돌아보니 그 사람은 내 얼굴을 하고 있었어. 지난번 지하철 마지막 칸에서 봤던 나. 그가 말했다. 떠나고 싶으면 불을 꺼야 해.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어. 집에 가서 불을 끄면 끝나는 걸까? 그래서 그대로 집으로 돌아왔어. 문을 열자마자 모든 불이 켜져 있었어. 거실, 복도, 욕실, 심지어 냉장고 불까지. 하나도 꺼지지 않았지. 나는 스위치를 눌렀어. 불이 꺼졌어. 하지만 동시에 다른 방의 불이 켜졌어. 하나를 끄면 하나가 다시 켜지는 거야. 그때 천천히 집안에 사람들이 나타났어. 가로등 아래 사라졌던 사람들, 유리 속의 얼굴들, 알람이 울리지 않았던 새벽의 눈, 지하철 마지막 칸의 그들. 전부 불빛 속에서 나왔어. 그들이 말했다. 이 집의 불은 꺼지지 않아. 왜냐면 내가 아직 깨어 있으니까. 나는 도망치려 했어. 하지만 창문 밖에서도 불이 번쩍였지. 도시 전체가 이 집의 연장이었어. 그제야 깨달았어. 도시의 모든 불빛은 연결되어 있었어. 가로등, 유리, 시계, 지하철, 그리고 이 집. 그건 전기가 아니라 깨어있는 사람들의 기억이었던 거야. 나는 마지막으로 하나의 전등을 향해 걸었어. 침실 천장에 매달린 아주 오래된 전구 하나. 그 불빛이 내 얼굴을 비췄어. 그리고 그 안에 또 다른 내가 있었지. 그가 말했다. 이제 꺼. 나는 손을 뻗어 스위치를 눌렀어. 불이 꺼지는 순간 모든 게 사라졌어. 도시도 집도 나도. 그리고 어딘가에서 낯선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어. 새 입주자네요. 불 켜드릴게요. 불빛이 다시 켜졌다.
그리고 거기엔 또 한 명의 나가 서 있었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